여러분, 이 사실 알고 계셨나요? 러시아 수출의 오십칠 퍼센트 이상이 에너지 자원, 구체적으로는 원유, 천연가스, 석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출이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그 러시아가 지금 한때 우주를 정복했던 나라가 스마트폰 부품 하나 제대로 못 만들어 한국 모르게 뒤에서 다른 나라를 통해 도움을 청하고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일 초만 투자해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러시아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 충격적인 과정을 함께 보시죠. 이제 와서 보면 참 당연한 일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엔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고 해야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가지고 있고 석유며 가스며 자원이 넘쳐나는데 그런 우리 회사 매출의 절반 이상이 한국에서 나온다고 들었을 땐 멍하니 벽만 바라봤습니다. 설마, 진짜야? 그때 느꼈던 충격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저는 마리아 이바노바라고 합니다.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나고 자란 스물일곱 살 무역회사 직원입니다. 전공은 국제경제학이었고 예전엔 한국과 주로 거래하는 원자재 수출팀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한국이라는 나라를 단순한 무역 상대국이 아니라 어떤 존경심을 갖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용기를 내어 이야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했던 부서는 주로 나프타, 유연탄, 무연탄, 원유, 액화천연가스 같은 에너지 자원을 한국에 수출하는 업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러시아 경제의 핵심이자 우리가 가장 자신 있게 내세우는 분야죠. 에너지와 자원 없이는 세계가 돌아가지 않으니까요. 솔직히 말해 처음엔 좀 우쭐하기도 했습니다. 우린 자원이 있는 나라니까 너희는 필요할 수밖에 없겠지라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제 상사인 류드밀라 씨가 회의 도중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때 한국은 우리 매출의 가장 큰 고객 중 한 국가이고 그쪽에서 원자재를 가져가 첨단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보다 더 비싼 값에 다시 전 세계에 되팔아. 지금은 전쟁 때문에 모든 수출이 막혀서 회사는 다른 방법을 찾고 있지만 예전엔 한국이 거래량과 거래 방법이 우리 회사엔 일 등 고객이었어. 순간 머릿속이 멍해졌습니다. 러시아는 땅으로 먹고 살고 한국은 기술로 버틴다. 그 차이가 그렇게까지 뼈아픈 줄 몰랐습니다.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퇴근 후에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면서 검색을 시작했죠. 한국은 대체 뭘 그렇게 잘 만들길래? 처음엔 반도체, 디스플레이 같은 단어들이 낯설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세상이 달라 보이더군요. 한국은 우리가 판 나프타로 반도체용 화학물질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판 석탄과 가스를 이용해 이차전지 공장을 가동하며 그렇게 만들어진 첨단 부품을 다시 유럽과 미국에 수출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한국에 판 알루미늄 원괴도 한국에선 자동차 부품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이게 진짜 부가가치라는 거구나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던 이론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희 러시아는 자원을 팔고 있습니다. 가만히 땅을 파거나 뽑아올리기만 하면 나오는 것들이죠.
물론 가치가 있는 자원이지만 거기서 끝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런 자원을 바탕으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나라. 그게 한국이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수출 구조였습니다. 러시아의 수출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원자재 중심입니다. 석유, 천연가스, 석탄, 철광석, 알루미늄. 한편 한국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기술 집약적 제품입니다. 반도체, 스마트폰, 전기차, 오엘이디, 배터리. 다시 말해 저희는 원료를 팔고 끝나지만 한국은 기술을 만들어 세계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우리는 땅도 넓고 자원도 많은데 왜 항상 선진국 대접을 못 받는 걸까? 그 해답을 저는 한국에서 찾았습니다. 수출 품목을 보면 그 나라의 기술 수준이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은 수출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한국과 가까이 일하게 된 것을 이제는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부턴 배워야 한다, 그리고 따라잡아야 한다. 저의 마음속에서 그런 생각이 조용히 움트기 시작한 것도 그렇게 저의 시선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무역 상대국 중 하나였던 한국이 이제는 배움의 대상이 된 겁니다. 회의 때마다 한국과의 거래 수치를 볼 때마다 자꾸만 마음이 묘해졌습니다. 처음엔 그저 숫자였는데 이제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성장했을까 하는 존경심 같은 게 생겼달까요. 특히 그 좁은 땅에서 그 많은 기술을 만들어내고 자원이 없다는 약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바꾼 그 과정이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스스로 한국어 공부도 시작하게 되었고 한국의 산업사나 수출 구조 같은 것도 따로 찾아보게 됩니다. 이건 그냥 일이 아니라 흐름을 읽는 일이다라는 생각도 자주 하게 됩니다. 저는 지금 러시아가 가진 것을 다시 돌아보고 한국이 가진 것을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듭니다. 제가 일하는 무역 현장에서는 요즘 정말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분명 한국 기업들은 대부분 러시아에서 철수했습니다. 삼성전자, 엘지전자 모두 이천이십이 년 전쟁 이후 매장을 철수했고 공식 유통도 중단됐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사람들은 여전히 삼성 제품을 사고 엘지 티비를 씁니다. 처음엔 이상했습니다. 매장도 없고 수입도 끊겼다는데 어떻게 구매하지? 그런데 거래처 한 곳에서 흘리듯이 말하더군요. 요즘은 벨라루스를 통해서 다 들어와요. 공식이 아니니까 뉴스엔 잘 안 나오죠. 정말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벨라루스에서 한국 제품을 들여와 다시 러시아로 들여오는 우회 수입이 생각보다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공식 라벨 대신 다른 스티커가 붙어 있고 설명서가 러시아어가 아니라 영어로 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걸 개의치 않습니다. 정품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삼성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시대니까요. 이런 현상은 저에게 정말 많은 생각을 안겨주었습니다. 지금은 전시 상황이고 국가 간 관계도 매우 복잡하지만 그 와중에도 사람들이 어떤 제품을 찾는가는 정말 정직하게 드러납니다. 말 그대로 소비자 본능이라고 할까요? 특히 가전제품 쪽은 더 그렇습니다.
요즘 러시아에서 인기 있는 제품 탑텐 중 절반 이상이 한국 브랜드 제품입니다. 삼성 세탁기, 엘지 냉장고. 유튜브에서는 아직도 러시아 인플루언서들이 삼성 언박싱 영상을 올리고 댓글에는 이거 어디서 샀어요? 벨라루스에서 배송해주나요? 같은 문의가 줄을 잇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며 저는 다시금 한국의 위력을 실감했습니다. 전쟁, 제재, 외교 갈등 아무리 많은 외부 변수들이 있어도 사람들은 여전히 좋은 물건을 찾고 기술력을 기억합니다. 한국 브랜드는 그 기억 속에 깊이 자리 잡아 있었습니다. 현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는 러시아에서 부자들의 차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한국 중고차가 러시아로 수입이 되어서 비싸게 팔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 자동차가 기술력으로 승부한다는 말, 예전엔 그냥 마케팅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니 전혀 달랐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유럽산 부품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고급 차조차 단종되거나 가격이 치솟았고 그 자리를 조용히 한국 전기차가 채우고 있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는 자원만 수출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한국 브랜드를 공식 유통 없이 들여올 수 있을까를 놓고 비공식적인 논의가 오갑니다. 공식적으로는 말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그만큼 시장에서 한국 제품에 대한 수요와 의존이 높다는 뜻이기도 하죠. 예전엔 독일 브랜드가 품질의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삼성 아니면 안 돼, 엘지면 믿고 산다는 말이 더 자주 들립니다. 이건 단순한 브랜드 충성도가 아닙니다. 전기세가 치솟고 부품이 부족한 시대에 사람들이 택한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제 입장에서도 혼잣말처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누가 위기 속에서도 신뢰를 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구나. 그 신뢰를 러시아 사람들은 지금 한국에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죠. 공식 매장도 없고 직접 수입도 끊긴 나라에서 한국 제품이 오히려 더 가치 있는 물건이 되어버렸다는 게. 하지만 저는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은 제품 그 자체만이 아니라 기술력과 지속가능성을 함께 파는 나라라는 걸 말입니다. 한국 제품을 쓰는 사람들 사이에선 이런 말도 나옵니다. 지금은 몰래 들여와 쓰지만 언젠가 다시 정식으로 수입되면, 우리나라에 다시 한국 매장이 생기면 나는 제일 먼저 그 줄에 설 거야. 그 말이 그냥 농담처럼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건 기대였고 신뢰였고 무엇보다 이 시대의 기술 국가가 누구인가에 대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럴수록 제 마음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우리가 자랑하던 기술과 브랜드들이 무너지고 그 자리를 외부에 의존하게 됐다는 사실이 괜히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돌아서라도 찾게 만드는 힘. 그게 바로 한국 제품의 진짜 가치라는 거요. 처음엔 다들 이렇게까지 오래 갈 줄 몰랐습니다. 전쟁이 터졌을 때만 해도 제 주변 사람들은 곧 끝나겠지라는 말만 반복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곧이라는 말은 몇 달을 지나고 몇 년을 넘어섰고 그 사이 러시아의 경제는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러시아는 고립됐습니다. 국경은 막혔고 금융은 제재당했고 해외 투자는 끊겼습니다. 루블화는 하루가 다르게 불안정해지고 물가는 지난 일 년 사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같은 월급을 받아도 살 수 있는 게 반으로 줄어든 셈입니다. 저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살고 있습니다. 그나마 대도시라고 상황이 낫지만 제 친구들 중 내륙 쪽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사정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이반노보, 울야노프스크, 톰스크 같은 중부 내륙 지역의 청년들 얘기를 들어보면 월급이 한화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수준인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제 친구 하나는 최근 집으로 내려갔는데 공장에서 하루 열 시간 넘게 일하고도 월 이만 루블을 받는다고 하더군요. 그걸로는 식비, 전기세, 교통비도 제대로 감당 못합니다. 도시든 지방이든 청년들의 미래는 뿌연 안개 속에 가려져 있습니다. 성장률은 정체되고 기업은 사람을 자르거나 임금을 줄이고 있고 외국 제품은 사라졌고 남아있는 건 불량한 대체품뿐입니다. 기술은 더 이상 발전하지 않고 부품 공급이 끊겨 공장은 멈췄습니다. 사람들은 말은 안 해도 다 압니다. 이러다 정말 아무것도 안 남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습니다. 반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와 너무도 대조적이었습니다. 저는 무역회사에 있으니까 종종 한국의 수출 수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깜짝 놀랍니다. 수출 칠 위, 외환보유고 세계 육 위, 반도체와 배터리 수출국 일 위, 거기다 인플레이션은 삼 퍼센트 이하로 안정적인 국가. 무엇보다 한국은 외국인조차도 노력하면 기회가 있는 나라라는 점이 가장 크게 다가왔습니다. 공정한 채용제도, 빠른 산업 전환, 청년 스타트업까지. 러시아와는 너무도 다른 흐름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요즘 러시아 청년들 사이에선 한국에 가서 일하고 싶다는 말이 당연한 꿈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제 동료 중 한 명은 작년에 몰래 한국으로 이주해서 지금은 부산 근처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보내준 메시지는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마리아, 한국에서 일하면 러시아보다 열 배는 벌어. 러시아에선 하루 벌어 하루를 사는데 여기선 매달 저축도 가능해. 처음엔 힘들지만 확실히 사라진다는 느낌이 있어. 저도 솔직히 흔들렸습니다. 아직은 회사에 다니고 있지만 퇴근 후에는 한국 채용 사이트도 들어가 보고 러시아어 가능한 외국인 채용 공고도 하나씩 저장해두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지금 희망을 수출할 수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 우리는 자원이 많고 땅도 넓지만 그 안에 꿈을 담을 그릇은 점점 더 작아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자원이 없는데도 세계가 탐내는 기술을 만들고 외국 청년들이 이주하고 싶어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도 점점 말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정치 이야기, 외교 이야기, 경제 이야기 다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냥 조용히 사는 게 제일 낫다는 분위기입니다. 그럴수록 저는 더 숨이 막힙니다. 이러다 내 청춘도 내 가능성도 그냥 묻혀버리는 거 아닐까 하는 두려움.
그래서 저는 매일 혼잣말처럼 이렇게 되뇌입니다. 언젠가 나도 한국으로 가보고 싶다. 그게 단순한 바람인지 진짜 결심으로 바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 있습니다. 한국은 지금 전 세계 청년들이 부러워하는 나라라는 것. 그리고 저는 그 부러움을 가장 가까이에서 느끼고 있는 사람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엔 제 또래 친구들과 만나면 대화 주제가 자연스럽게 바뀌곤 합니다. 한국 비자는 어떻게 받는 거야? 이세븐 비자나 어학연수 먼저 갈까? 이런 말들이 흔하게 오가고 있습니다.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이야기들이죠. 하지만 지금 러시아 청년들에게 가장 현실적인 희망은 이 나라를 떠나는 것, 그리고 한국이라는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희 팀 내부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단순히 원자재를 많이 사가는 나라, 그 정도로만 여겼던 나라였는데 이제는 그 한국이 우리에게 공급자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원유, 석탄, 알루미늄을 팔던 러시아가 이제는 반도체, 전기차, 고급 가전제품을 사기 위해 한국을 찾는 상황. 그 현실을 받아들이는 데는 솔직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회의 자료를 정리하다 보면 자주 마주치게 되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러시아가 가장 공식적, 비공식적으로 많이 수입하는 물품의 주요 공급국. 그 중 하나가 바로 한국입니다. 러시아 내부에선 관련 기술을 자체 생산할 수 없는 상황이라 중국을 거치거나 벨라루스를 통해 우회 수입하는 방식이 늘고 있고 그 경로의 시작점이 되는 곳이 대부분 한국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품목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삼성과 엘지의 고효율 가전제품, 심지어 화장품, 의료기기, 산업용 부품까지 러시아에서 비공식적으로 수입되는 수많은 품목들이 한국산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신뢰받고 프리미엄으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라는 나라는 자원 하나로 수십 년을 버텨온 나라입니다. 하지만 기술과 제조 기반이 약하다는 사실은 지금의 고립 속에서 너무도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기술이 없으면 자원이 있어도 가치를 만들 수 없다는 것. 저는 매일 그 현실을 숫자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원이 없습니다. 석유도, 가스도, 석탄도 부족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 부족함을 기술로 채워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기술을 통해 세계를 움직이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한국만이 할 수 있는 기술로 말이죠. 예전엔 러시아 내부에서도 한국이 뭐 그렇게 대단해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런 말들을 하던 사람들이 조용히 입을 다물고 이젠 한국의 시스템을 배우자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소비국이 아닙니다. 기술과 설계, 그리고 제조와 품질 관리까지 모든 면에서 공급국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급의 대상에는 저희 러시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러시아는 한국 없이는 살기 힘든 나라가 되었습니다. 부품이 필요해도 대체재가 없어도 결국 돌아서 찾게 되는 나라가 한국이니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기술을 키우지 않았고 외부에 의존했고 안정된 시스템보다 눈앞의 이익을 선택한 결과가 지금의 모습이니까요. 반면 한국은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아이엠에프도 금융위기도 코로나도 지나왔고 그 과정마다 기술로 한국인들의 민족성으로 돌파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러시아보다 일 인당 지디피가 거의 세 배 이상 높고 환율과 물가 모두 안정된 나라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건 단지 숫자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선택이 말해주는 사실, 그리고 시대의 흐름이 향하고 있는 방향, 그 모든 것이 지금은 한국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요즘은 러시아에서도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잘 나가는 나라? 미국도 아니고 일본도 아니고 한국이다. 심지어 미국도 조선업 재건을 위해 한국의 도움을 받는다. 이 시대의 기술국가는 한국이다. 처음엔 그런 말이 자존심 상하게 들렸지만 이제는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고 저 역시 그 변화를 몸으로 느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한국 관련 뉴스부터 확인합니다. 환율, 수출, 기술 동향, 기업 인사까지. 이젠 그것들이 저희 산업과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속으로는 자주 이런 혼잣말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한국이구나. 겉으론 조용한 나라처럼 보여도 속은 단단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방법을 아는 나라. 이제는 정말 러시아가 한국 앞에 무릎을 꿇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한국을 뒤따라 배우고 싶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숫자와 무역, 그리고 사람들의 선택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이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러시아 출신 마리아 씨의 눈에 비친 한국, 그리고 자원대국이 기술국가 앞에 무릎 꿇게 된 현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대한민국을 더 빛나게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더 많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